안녕하세요, 팬돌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내일은 미국의 기준금리가 발표될 예정이죠. 이번에도 기준금리 발표 소식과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에 따라 시장에 큰 변동성이 있을 예정인데요. 자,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중요 내용들과 현재 거래소에서 볼 수 있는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 세 시 미국의 기준금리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의 예측치를 보시게 되면 연준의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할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, 그리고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확률은 대략 이십오 퍼센트로 시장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시장의 예측대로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될 경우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고, 이 시장 예측치를 상회하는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이 된다면 시장은 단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전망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준금리 발표 이후 진행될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자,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앞으로도 연준이 계속해서 매파적인 통화 정책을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인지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FOMC 회의에서의 포인트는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한마디로 이번 달 미국의 기준금리가 시장 예측치에 부합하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결정돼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더라도 이 기자회견에서 앞으로도 매파적인 통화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발언한다면 하락 전환될 수 있다는 뜻이고, 반대로 시장 예측치를 상회하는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이 결정돼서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향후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라는 발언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반등할 뿐만 아니라 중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기자회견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투자자분들께서는 기준금리뿐만 아니라 기자회견 내용까지 참고할 필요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근 거래소에 대한 내용도 말씀을 드리면 이 FOMC 회의를 앞두고 평소보다 굉장히 많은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로 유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십삼 일과 이십오 일에 입금된 규모에 비해 오늘 입금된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훨씬 더 큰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보통 거래소에 비트코인 입금이 증가하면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고, 이 스테이블 코인 입금이 증가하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거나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입금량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기준금리 발표 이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예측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나 반대 의견을 들어보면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입금이 증가한 것은 가격 하락을 예측하고 하락에 저가 매수하기 위한 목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도 볼 수 있었는데요. 자, 한마디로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의 입금이 증가한 것은 상승 시그널이 아닌 오히려 하락 시그널이라는 뜻이겠죠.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매수 세력의 영향으로 하락폭에 제한이 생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전저점을 이탈할 정도의 하락이 진행될 가능성은 낮다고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혹시나 기준금리 발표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. 투자자분들께서는 단기 변동성에만 주의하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